퀴즈를 맞추신 오십 분께 무려 만 포인트를 드릴 거예요. 만 포인트. 나눠 갖는 게 아니라 만 포인트씩 드릴 거예요. 만 포인트씩. 만 포인트. 아, 안녕하세요, 포린이 여러분. 엘포인트 어린이라 가지고 포린이라고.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포인트 많이 모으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경제적으로 살아보려고 요즘 핫하다는 엘포인트 앱을 깔았어요. 근데 뭐 가입만 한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봐도 어떻게 쓰는 건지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가 있는데 포고라고 하거든요. 포고. 궁금하시면 일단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혹시 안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돼요. 모으고 바꾸고 충전하고 선물하고 모으고, 그러니까 적립한다는 거죠. 제휴된 데 얼마 없으면서 적립하라고 생색내고 이런 게 아니라 뭐 무슨 가맹점이 백 개 이상이 된다는데 제가 그거 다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지금 제일 생각나는 거는 여러분 차 타시잖아요. 기름을 넣을 때 에스오일에 가시면은 삼 포인트나 적립할 수 있고, 또 여러분 책 읽으시잖아요. 영풍문고, 교보문고 뭐 이런, 이런 유명한 그런 데서 온라인, 오프라인 다 적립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공차를 진짜 좋아하는데 방금 먹고 왔거든요. 진짜로. 공차에서도 포인트 적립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문화생활도 할 수 있고 뭐 먹고 마시고 차 타고 뭐 그런 다 적립하면서 살 수 있는 거네요. 자, 일단 쿠폰 적립부터 알아볼까요? 여기 플러스 버튼 누르면 적립 있거든요. 거기서 해당 브랜드 상품에 표기된 숫자를 딱 적어주시면 돼요. 근데 숫자 넣기 약간 귀찮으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포인트 적립하고 경제적으로 사는 게 좋지 않겠어요? 뭐 나중에 좀 큐알코드로 다 할 수 있게 나오면 좋겠지만. 자, 그 다음에 바로 적립이라는 게 또 있어요. 지금 당장 어떻게 적립을 할 수 있는지가 또 나와요. 뭐 인스타 계정 하나 팔로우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바로바로 적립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포인트 얼마 없다고 좌절하지 않으셔도 돼요. 잔돈 자동 적립이라는 신기한 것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롯데 슈퍼에 가셔서 잔돈이 있는데 천 원 이하로 남았어요. 우리 동전 들고 다니기 약간 귀찮잖아요. 동전 받지 않고 그냥 엘포인트로 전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선물 받은 포인트 적립이라는 또 신기한 기능이 있어요. 선물처럼 물물교환만 하는 게 아니라 포인트를 주고받는 세상이 됐다니까요. 모으고 바꾸고 충전하고 선물하고 바꾸고, 디지털 상품권이든 종이 상품권이든 그런 제휴사의 상품권들을 엘포인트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상품권 잘 안 쓰시는 분이라면 굉장히 유용할 수 있어요. 롯데 이외에 뭐 다른 타 제휴사들을 쓰시면은 팔 퍼센트 수수료 약간 이런 거 있긴 한데 뭐 롯데 쓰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포인트 현금 영수증 적립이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약간 헷갈린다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제가 여기서 한번 딱 정리해 드릴게요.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가맹점에서 적립한 포인트는 현금 영수증이 안 돼요. 뭐가 되냐면은 롯데 상품권 포인트로 충전하는 거는 현금 영수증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현금 영수증 꼼꼼히 챙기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롯데 상품권 적립 포인트로 현금 영수증 챙기시길 바래요. 모으고 바꾸고 충전하고 선물하고 충전하고, 현금이나 타사 카드를 쓰더라도 이게 포인트가 엘포인트가 충전이 된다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나요? 하지만 또 롯데 혜택이 없으면 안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이 롯데 계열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라면 뭐 롯데 쇼핑몰이라든가 롯데 백화점이라든가 포인트 충전이 일 대일로 가능해요. 천 원을 충전했으면은 천 포인트가 충전되고 요런 느낌인 거죠. 모으고 바꾸고 충전하고 선물하고 선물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인트를 주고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정없이 그냥 포인트 띡 받아라 요런 느낌 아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테마카드 이렇게 해가지고서 축의금으로 보낼 수도 있고, 또 용돈 받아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낼 수도 있고, 포인트만 직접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로 기프티콘을 사가지고 전송할 수가 있어요. 롯데 계열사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나뚜루라든지 엔젤리너스라든지 롯데리아라든지. <laughs> 여러분 롯데 계열사 기프티콘만 있다고 좌절하면 안 돼요. 왜냐면 롯데 계열사가 생각보다 다양하거든요. 무튼 결론은 엘포인트의 L은 사랑이다, 러브다, 요런 느낌인 거죠. 사랑을 주고받아라. 모으고 바꾸고 충전하고 선물하고. 약간 가릿하셨나요? 자, 여러분 이렇게 저의 구구절절한 설명을 이렇게 끝까지 들어주셨으니까 제가 약간 선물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포인트 얘기하고 있으니까 포인트 선물을 드릴 건데 장난 아니에요. 퀴즈를 맞추신 오십 분께 무려 만 포인트를 드릴 거예요. 만 포인트. 나눠 갖는 게 아니라 만 포인트씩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퀴즈 낼게요. 포린이 여러분들의 캐릭터인 포린이가 있어요. 근데 고놈이 요 영상에서 출연을 하거든요. 과연 몇 초에 나오는지 여러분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오십 분께 만 포인트를 드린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찾아보세요. 힌트는 네 번 나오니까 네 개 다 적으세요. 만 포인트 받는데 그 정도 해야죠.